연방대법원이 대학들의 소수계 우대 정책을 제한하는 판결을 내놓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지난 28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대법원은 주립대학들이 입학 사정에서 흑인 등 소수인종에 가산점을 부여하는 행위가 헌법이 보장하는 평등권을 침해한다는 주장에 대해 심리 중입니다. 대법원이 이번 판결에서 소수계 우대 정책의 위헌성을 확정한다면 이는 지난 35년간의 판례를 뒤집는 결과입니다. 소수계 우대 정책을 둘러싼 대법원 심리가 10여 년 만에 재개된 배경에는 이 정책으로 역차별 당했다고 주장한 백인 여학생 아비게일 피셔의 소송이 있었습니다. 피셔는 지난 2008년 어스틴 텍사스대 입학을 거부당하자 단지 백인이라는 이유로 비슷한 조건을 갖춘 소수계 학생들에 밀렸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1심인 지방법원과 2심인 항소법원은 텍사스대의 손을 들어준 상태입니다. 로이터의 관측대로 앞으로 대법원이 피셔의 주장을 받아들인다면 이 정책이 보편화된 미국 주립대 등의 입학 사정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